안녕하세요. 가우디 선생님입니다. 십이월 달에는 성탄절을 맞이해서 성탄과 관련되어 있는 가우디의 작품, 가우디의 유작이죠. 성가정 성당의 동쪽 입면인 탄생 입면에 표현된 성경적인 상징과 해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벌써 세 번째, 네 번째 시간이네요. 네 번째인 것 같은데, 아, 아, 이 탄생 입면에 제일, 탄생 입면에 세 개의 문이 있는데, 하나, 둘, 셋. 그 세 개의 문 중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그 중에 가운데가 사랑의 문이라고 했고, 이 사랑의 문 한가운데 있는 축을 따라서 설명해 보고 있었습니다. 그 축의 제일 위쪽에 있었던 것이 태초에 붙어 있었던 성삼위일체의 상징이라면, 그 바로 밑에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생명나무라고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그 생명나무의 뿌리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할 거예요. 그 생명나무의 뿌리에 가보면 몇 가지 찾아볼 수 있는데, 누구든지 알아볼 수 있을 만한 게 하나 있죠. 바로 펠리컨, 그리고 새끼들입니다. 가톨릭 어디에서부터 전승된 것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 어, 이걸 찾아봐도 그 유래를 찾기는 아주 어렵더라고요. 전설, 이런 경우엔 전설이라고 할 수밖에 없겠죠. 이 전해져 오는 기독교의 전설에서 펠리칸은 어떤 동물로 종종 등장하느냐면요, 그 아이들이 굶주리고 있을 때 자기가 물고기를 많이 먹고 와서 배가 볼록할 때 자기 배를 이렇게 자기 부리로 쪼아갖고 어, 자기 배를 갈라서 그것으로 아이들을 먹이는, 그러니까 자기 생명을 내어주고 아이를 살, 자기 새끼들을 먹이는 이 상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뭐 널리 사용되는 상징이고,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 거의 보통은 예수 그리스도죠. 왜냐하면 자기 몸을 제물로 들여서 아이들을 살린다, 생명을 살린다. 이것은 뭐 메시아, 구속의 주인인 메시아가 할 만한 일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상징하기도 하고, 때로는 자기 몸을 주어서 생명을 주고 자기도 부활한다는 의미에서 부활의 상징으로도 이 펠리컨이 종종 쓰이곤 합니다. 펠리컨이 있고 그 밑에 계란이 있는데요. 그 계란에 있는 이 복잡한 무늬가 실은 하나 보면 제일 앞에가 J, 다 합치면 H, 그리고 뒤에 글자만 따로 똑 떼어서 보면 S. 그래서 J H S. 그래서 우리는 Monogramma Christi, 라틴어로 Monogramma Christi, 그러니까 크리스트 그리스도의 모노그램이라고도 부르고, 이것은 제이에이치에스는 그리스어에서 말하는 음, 예수라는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예수, 예수, 예수. 그렇죠? 근데 그리스어에서는 이 처음 시작자가 I자고, 라틴어에서는 예를 들면 생각해 보세요. 라틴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헤수스, 스페인어에서 헤수스, 카탈루냐에서 제수스, 영어에서는 Jesus, 그리고 뭐 그 밖에 라틴어 기반한 언어에서는 J자로 시작하고, 이 그리스어 그리고 라틴, 아 라틴어에서도 실은 라틴어에서도 I로 시작합니다. 예수를 이에수 이렇게 쓰거든요. 음. 그래서 여튼 이 크리스토그라마라고 하는 것은 제이에이치에스라고도 쓰고 때로는 아이에이치에스라고 쓰는데 예수의 이름의 약자입니다. 예수라고 이름이 박힌 계란이 있는 것이죠. 이 계란, 계란은 부활절에 우리가 계란을 주고받고 부활절의 상징물이기도 하지만 바르셀로나에서는 성체성혈 축일, 그러니까 코르푸스 크리스티, 우리 가우디 사진이 있었던 그날이 코르푸스 크리스티예요. 이 날의 전통에 따라서 바르셀로나 대성당에 분수 있거든요. 클라우스트로라고 그 회랑, 이 닫혀있는 회랑의 분수에 계란을 띄우는 뭐 행사가 아주 몇백 년 전부터 하는 행사가 있습니다. 그런 행사를 생각했을 때도 이 성체성혈 축일이라는 말이 코르푸스 크리스티, 코르푸스 크리스티 무슨 뜻이냐면 corpus, 영어의 코퍼레이션 같이 몸, Christi, 그리스도죠. 그리스도의 몸, 성체성혈 축일날 그 행날 새 거기에 분수 위에 계란을 띄우는 거예요. 이 계란도 어떤 의미에서는 음, 예수님의 몸이 상징이라고 할 겁니다. 물론 그 계란에 예수의 이름이 적혀 있기도 하고요. 그 바로 옆에 있는 두 명의 천사가 있는데 이 펠리컨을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두 명의 천사. 지금 화면을 제가 카메라는 이게 거꾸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튼 우리가 그 성당을 저, 그 자리에서 보면 이쪽에 있는 천사, 아 이거 카메라를 보니까 손이 거꾸로 되네요. 어. 여튼 우리가 이, 이렇게 제가 그 상, 성을 봤을, 성당을 봤을 때 이쪽에 있는 천사가 손에 이렇게 어, 물병 같은 걸 가지고 있어요. 물병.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천사는 바구니에 빵을 갖고 있습니다. 물병과 빵. 그러면 기억나는 거 없으세요?
예수의 피, 예수의 몸. 우리가 성찬식 아시죠? 성찬식. 예수의 피와 몸을 <laughs> 먹고 마시는 그 예식으로 남아있습니다. 이건 예수님이 하라고 직접 가르쳐 주신 예식이기도 한데, 이것 때문에 처음엔 기독교가 예수의 피, 살과 피를 먹는다고 해서 식인 종교라는 괴담도 돌았다고 합니다. 여하튼 그러므로 너희들이 이것으로 나를 기념하라. 그러면서 예수의 피와 예수의 살을 먹는 행사, 이렇게 말하니까 좀 무섭기도 하네요. 여튼 기독교에서는 성찬식, 예수님이 집, 직접 제정하신 성찬식이라는 의식이 있습니다. 예수의 몸, 예수의 피. 예수의 몸을 상징하는 것으로 우리는 떡을 나눈다고 그러는데 스페인어 성경에는 빤이라고 되어 있어요. 빤. 생명의 빵. 그러니까 빵을 갖고 있는 천사는 분명히 예수의 몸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 옆에 물병을 들고 있는 사람은, 천사는 예수의 보혈, 성스러운 피를 그 안에 담고 있는 겁니다. 두 개 합치면 성찬에 이야기하고 있는 예수의 살과 피가 되겠죠. 그 밑에 있는 천사들은 예수의 피를 그 밑에 똥똥똥똥똥똥똥똥 점점 점점 찍혀 있는 거 보이세요? 이 점점 점점 찍혀 있는 것이 바로 지금 이 천사가 거기에서 예수의 보혈을 받아서 죄를 속하여 주는 피지요. 이건 구약에서 말하던, 예를 들면 출애굽, 이집트에서 나오는 그 출애굽에서 나올 때 그 사, 사망의 천사가 뭐 목숨을 뻗어가는 하나님의 영이 이렇게 슉 동네에 돌아다닐 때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른 집은 샥 들어가지 않고 생명을 앗아가지 않았었거든요. 이 피는 생명을, 그러니까 어, 그 출애굽에서도 유월절이죠. 어, 유월절 Passover Day, 유월절에서도 드러난 그 보혈, 우리의 생명을 대속하여 죽은 제물된 것의 피를 말합니다. 이 피를 밑에 있는 여러 명의 또 등장하는 천사들이 착 뿌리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이 스페인어로 말로는 gota 그러는데 gota. 이 피를 쫙 뿌리니까 분무기처럼 짝짝 뿌리니까 이쪽에 있는 땡땡땡땡땡땡땡땡 찍혀져 있는 것은 그 피 방울들이 지금 온 세계에 펼쳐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수 흘리신 보혈을 상징하는 거죠. 그 밑에 제이 에이치 에스, 아까 말했듯이 예수의 이름이고 그리스어로 되어 있는 예수의 이름의 약자고요. 그 뒤에는 십자가가 있죠. 이 십자가를 옆에서 보면 이쪽에서 보면 알파, 이쪽에서 보면 그 십자가의 양팔이 있는데 그 양팔에 이쪽 끝에는 알파, 이쪽 끝에는 오메가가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알파와 오메가는 성경에서도 여러 번 나오는 바 그리스 알파벳의 첫 자와 끝자입니다. 알파로 시작하고 알파, 베타 이렇게 나가는 어, 그리스 알파벳 있죠. 오메가로 끝나요. 그러니까 알파와 나는 알파야 오메가다 이렇게 말할 때 그 말의 뜻은 시작이자 끝. 그러니까 예수님이 잠깐 이 지구상에 삼십삼 년만 살았던 것이 아니라 그가 시작이고 끝이라는 것의 증거가, 네, 아니 증거라는 거지. 그것을 진술하는 것이 바로 알파와 오메가라는 상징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이름이 적힌 이 십자가의 시작과 끝, 알파와 오메가가 적혀 있는 것을 보면 그리스도가 이 사랑의 시작과 끝, 그 사랑으로 자기 몸을 버리기까지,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그 사랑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한 거죠. 음. 여튼 이건 성경에 나오는 구절들로 설명해 본 겁니다. 십 분이 넘어가고 있는데 이 정도면 오늘 할 분량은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다음부터는 이 밑에서 내려가는 또 사랑의 축을 한번 이야기해 보죠. 자, 다시 정리해 보자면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있었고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 영원히 생명을 얻게 하는 나무를 통해서 그 사랑의 축이 연결되고 있었고요. 그 사랑의 끝에 밑에 내려가 보니 펠리컨이 자기 몸을 희생해서 자기 다른 생명들을 살리는, 그리고 예수의 이름이 적혀져 있는 계란, 부활을 상징하는 그런 계란들이 있고, 그 옆에 예수를 기리는 예수의 피, 그리고 예수의 몸을 상징하는 포도주와 빵이죠. 포도주와 빵을 갖고 있는 우리가 기념하는 성찬식의 의미가 적혀져 있고, 그 사랑의 의미로 내려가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 그 십자가가 사랑의 축에서 시작이요 끝이라는 이야기까지 오늘 한 겁니다. 이 밑으로 내려가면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이 어, 기다리고 있는데요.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고 계세요. 저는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아키트윈스의 이병기입니다. 스페인에서 십 년 정도 건축을 공부했고요. 지금까지는 한국에 한 명밖에 없는 직업적인 가우디 연구자입니다. 스페인 건축과 가우디 건축에 대한 관심이 있으시다면 그 어느 곳보다도 여기서 더 진지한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 확신하고요. 음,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요 밑에 있는 구독 버튼 누르시고 음, 바르싸 가선생 같이 구독하시고 같이 이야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